안녕하세요. 닥터까막눈입니다. 최근에 위고비나 마운자로 혹 삭센다 이런 약물을 가지고 체중을 급격하게 조절하고 나서 어, 그에 따른 후유증 혹은 어, 부작용으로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점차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어, 그 부작용이 발생하는 원리가 무엇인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우리 몸 안에 지방 안에 저장되고 있던 이런 잔류 유기용제 팝스라든가 독성 물질들이 지방 밖으로 배출이 되면서 오히려 우리 몸을 더 건강하지 못하고 해롭게 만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시 뇌로 가는 것 같다 느낌을 받으시는지 어, 뇌가 막지 못하고 다시 뭐 건망증이 심해진다던가 이런 증상들을 호소하고 있으신데, 그렇다 그래서 현대 문명이 어, 너무 날씬한 어떤 체형을 요구하는 문명이 되다 보니까 뭐 결혼을 앞둔 분들이라든가 혹은 중요한 일들이 있는 분들은 항상 다이어트를 하게 돼 있고요. 항상 일 년 내내 다이어트하고 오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분들에게 어떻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좀 드릴까 생각하고 오늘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체중을 감소하고 체중 감량하고 있을 때 해독의 첫 번째 원칙은 운동입니다. 우리 몸을 순환을 시켜야 되는데, 어, 우리 몸이 운동을 하면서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해야 우리 림프 순환을 순환을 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림프관은 사실은 동력이 없어요. 모터가 없어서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됐을 때만 림프 순환을 촉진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몸 안에 혈류로 빠져나온 어떤 독소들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어, 항상 운동을 첫 번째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운동을 하는 목적이 순환을 목적으로 하는 운동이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근력만을 강화시키는 운동이 아니라 순환을 목적으로 하는 운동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운동을 충분히 했다, 낮에 운동을 충분히 했다 그러면 어, 휴식하는 시간이라든가 주무시기 시간에는 림프 순환을 촉진시키는 여러 가지 동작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 일은 발끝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가장을 하는 거예요. 발끝에가 어, 독소가 많이 뭉쳐있다, 몰려있다 라고 가정을 하고요. 발가락부터 꼼지락꼼지락 하고 발가락도 굽히고, 이게 된 다음에는 발바닥도 마사지 해주시고, 마사지 할 때는 항상 위로 끌어올리는 거예요. 마사지 해주시고 발목 움직여 주시고 종아리 마사지 해주시고 사타구니 마사지 해주시고 복부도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고요. 또 이렇게 한 다음에 폐까지 끌어올렸다는 생각이 든다 그러면 복식호흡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복식호흡 해주시고, 목 뒤, 귀 뒤까지 마사지 해주셔가지고 발끝에서부터 머리까지 쭉 끌어올리는 마사지를 해주시는 것이 운동과 같이 해주셔야 할 첫 번째 일입니다. 두 번째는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식이가 무척 중요합니다. 모든 잘 빠져나가지 않는 잔류 유기용제라든가 독소 같은 경우는 사실은 소변으로 빠져나가지 않고요. 많은 경우가 대변으로 빠져나갑니다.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수용성 물질은 사실은 제거가 잘 되는 물질이고요. 소변으로 빠져나가지 않는, 물에 녹지 않는 지용성 물질은 담즙을 통해서 배출이 돼야 되는데, 담즙이 그냥 나오진 않잖아요. 담즙이 나올 때는 우리가 지방을 먹었을 때 담즙이 나옵니다. 그래서 담즙 분비를 유도하기 위해서는 지방 성분을 먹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동물성 지방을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럼 또 다시 오염물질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래서 식물성 지방을 섭취를 해야 되고, 그래서 제가 선택한 것이 들기름이나 올리브 오일 같은 것을 선택을 한 겁니다. 그러면 식물성 지방을 섭취를 하면 담즙 분비가 좀 많아지겠죠. 그런데 담즙으로 분비가 돼가지고 장으로 빠져나왔더라도 또 이 물질이 없으면 구십 퍼센트 정도가 재흡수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물질이 뭐냐면 식이섬유가 있을 때 이 오염물질이 식이섬유와 흡착이 돼서 빠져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극단적인 경우로 식용숯 같은 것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처방한 경우도 없잖아 있었고요. 올리브오일 드셔가지고 담즙에서 안에 쌓여 있을 환경 오염물질을 장으로 내보낸 다음에 장 안에서는 식이섬유와 이 물질과 흡착을 해서 밖으로 내보내려고 식용숯이라든가 식이섬유를 같이 복용하는 방법을 쓰고 있었습니다. 이런 가-, 간헐적인 단식을 요구한 경우도 많았는데요. 간헐적인 단식을 요구했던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계속 식물성 지방을 섭취한다든가 계속 뭘 먹는다 그래서 계속 분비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느 정도 간헐적인 단식을 해서 몸이 준비되고 있고 쉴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올리브오일을 한 숟갈 먹은다든가 들기름을 한 숟갈 먹은다든가 이랬을 때 훨씬 더 분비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간헐적인 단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어떤 처치를 해 주십사. 그러니까 오일을 드시던 식이섬유를 드시는 그 전 단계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한 열두 시간 정도의 공복 상태를 준 다음에 이걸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운동해 주시고요, 순환 마사지 해 주시고요, 호흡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간헐적인 단식을 한 상태에서 이런 음식 조절을 해 주시고 나면 같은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훨씬 더 부작용도 덜 하실 거고요. 몸매만 좋아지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오히려 건강해지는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적인 경우다 그러면 어, 이런 약물을 사용하지 않고 운동하거나 식이조절하거나 해가지고 서서히 체중을 감량하는 게 이상적인 것이겠지만 현실 삶에서는 사실 쉽지 않는 이야기고요. 급한 일이 있거나 사진을 찍어야 되거나 웨딩드레스를 입어야 되거나 이럴 때는 도저히 그럴 만한 시간적 여유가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위고비 같은 것에 도움을 받죠. 그래서 그런 도움을 받을 때는 오늘 영상을 좀 기억해 놓으셨다가 이런 처치를 같이 하면서 받으시면 안전한 다이어트, 건강한 다이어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닥터까막눈이었습니다.